정유재란 때 포로가 되어 1597년부터 1600년대까지 일본에서 억류 생활하던 강항은 일본의 무사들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는 것, 호생오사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마음이 같은 법인데 일본 사람들은 유독 죽음을 즐기고 삶을 싫어하는 것, 낙사오생은 어쩐 일이냐. 일본의 무사, 사무라이들은 타인의 생명을 빼앗는 것에 아무런 거부감도 느끼지 않았고 오히려 남을 죽일수록 사회적으로 평가를 받았고 싸움을 피하는 자는 겁쟁이로 불리며 사회에서 배제를 받았습니다. 1607년 회답 겸 세환사로 일본에 다녀온 경삼은 단오에 행해지는 축제의 행사에서 칼과 창을 지닌 수천 명의 남자들이 두 조로 모여 싸우기도 하고 원한 있는 사람에게 복수를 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문화를 아다우치, 즉 복수 행위를 말할 정도로 살인에 대한 거부감이 없던 집단입니다. 심지어 형제 가족 간에도 서로 시기하고 의심하며 공적이나 이익을 두고 서로 해치는 모습 또한 있었죠. 식사를 하거나 잠을 잘 때도 칼을 항상 차고 다녔었고 음식에 독을 넣어 가족끼리 죽고 죽이는 귀족도 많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군법시용집에서는 부자 및 형제지간에서 승부를 내는 일에서는 전쟁터뿐만 아니라 서로 이기려는 것은 일본 무사의 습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시대에는 말안장을바꿔탄다란 말이 유행하기도 했죠. 이는 주군을 배반하고 더 강하고 더 유능한 자에 붙는다고 하여 피를 나눈 형제도 충성을 다짐한 가신들도 언제 어디서든 적으로 돌변하여 서로 죽일 수 있다는 의미였죠. 현명한 군주는 불순한 의도를 가진 가신이나 충성이 낮은 무사들을 무참히 제거해 나갔죠. 그러면서 그들은 잇쇼켄메이, 즉 일소현명, 생명을 걸고 헌신한다라는 억지 충성심을 강요받기도 했습니다. 1617년 일본에 다녀온 이경직은 눈 한번 흘기는 것도 반드시 보복하고 말 한마디에도 시기를 부려 사람을 죽이는 것을 일반적으로 행해졌다고 했을 정도로 죽음에 대한 거부가 적었다고 하죠. 살인에 대한 거부감이 얼마나 없었냐면 무사정신을 이어받은 일본의 2차 세계대전의 군인들은 군의 사기와 자신의 명예를 드높인다는 명분으로 두 장교는 사람의 목을 많이 베는 대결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무사들은 자신의 검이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지나가던 아무 죄 없는 평민을 베기도 했습니다. 에도 시기 초기에는 얼마나 만연했는지 츠지기리로 베어주는 시체들이 무가의 저택 앞에 뒹굴렀다고 하죠. 전쟁이 없던 상대적으로 평안했던 시기는 칼을 쓸 일이 없어서 사람을 베는 경험을 쌓고 싶어 그랬다는 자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현재 일본에서 문제인 묻지마 살인 같은 풍조를 낳게 되는데 영향을 주게 되죠. 또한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대나무 물체 그리고 죽어있는 시체를 베는 타메시기리가 있었는데 일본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정희득이란 인물의 말로 자신과 함께 포로로 잡혀있던 최덕영이란 인물이 병으로 죽게 되었는데 그 즉시 무사들이 몰려와 자신의 검을 시험한다며 시체를 여러 토막으로 갈라놓았다고 하죠. 앞서 말한 대로 단오에서 서로 싸우다 죽은 사람이 있으면 여러 사람들이 칼을 번갈아 쳐서 조각조각 찢어놓았습니다. 상인과 농민 계층에서 무사에게 무례를 범할 경우 살해를 할 수 있는 권리인 기리스테고멘. 그래서 일반 평민들은 일본 무사를 대할 때는 굽신거리며 행동했고 아부를 하며 살아가는 생활을 겪을 수밖에 없었죠. 일본 무사들이 아무리 개망난 짓을 해도 평민들은 진정성 없는 굽신거리며 네네와 죄송합니다를 연발하는 것은 그들이 정말 친절해서가 아닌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했던 하나의 처세였습니다. 법이나 명령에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 종종걸음과 무릎걸음으로 조신한 것도 겉과 속이 다른 민족성 역시 무사들에게 죽지 않기 위해 하나의 몸부림이었던 것이죠. 스스로 선택한 죽음의 할복. 이는 일본의 무사에게 하나의 부분으로 당연하게 여겨진 것으로 그들은 할복 전에 목욕을 하고 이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배를 가르고 손으로 오장을 끄집어내는 것을 하라기리. 그 후에 너무나 고통이 심각해 목을 내려칠 사람이 필요했는데 이를 가이사쿠라 불렀습니다. 그나마 에도 시기에는 고통이 너무나 심각해 부채로 배에만 대어도 하라기리가 인정되어 목이 베어졌다고 합니다. 할복으로 죽으면 보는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라 칭찬했고 그 자손 또한 명성이 높아진다고 여겨진다고 했죠. 할복을 함으로써 주군에게 충성을 보이고 더 나아가 자신들의 가족을 책임지라는 의미도 있었습니다. 주군은 무사의 가문에 생사여탈권도 쥐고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할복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일본의 무사 사무라이는 칼의 문화를 뜻하죠. 여기에서 칼은 자기보다 강한 힘 앞에서는 비굴할 정도로 철저하게 굴복하지만 조금이라도 약한 모습을 보이면 무자비하게 상대방을 짓밟는 문화죠. 우리나라의 시초인 단군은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의 이념으로 문을 중요시하게 여겨 높은 도덕성이 국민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한민족 역사상 문무를 겸비한 문인 출신의 전쟁 영웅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초대 진무 일왕은 머리를 풀어헤치고 칼과 활로 무장해 적을 무자비하게 도륙하는 무인의 모습이죠. 또한 일본의 신화나 귀신 이야기 중에서는 많은 사무라이 출신의 귀신이 나오는데 그만큼 무를 중요시해 문무를 겸비한 전쟁 영웅은 없었습니다. 사시미 일본회를 칼질의 미학이라 불리는 일본인 만큼 전반적으로 차갑고 냉혹한 문화는 과거부터 내려온 그들의 문화와 맞물려 있을 것입니다.